안녕하세요. 오늘 아든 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는 유명인, 그 중에서도 이제 연예인이 국제구호 활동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기능을 하는가를 다소 좀 부정적인 시각에서 우려 섞인 그 이 의견을 제, 자신의 그 어떤 관점을 전달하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리자 앤 리치라는 분하고 그 알렉산드라 카즈미 부다빈이라는 두 학자가 이천십일 년도에 휴매니티라는 저널에 게재되어, 게재하였고요. 그 영어로는 이제 celebritizing, celebritizing이라는 단어는 실제 영어에는 없는 말이고요. 아마도 이제 조금 신조어로 연예 활동 또는 유명화, 유명한 활동이 conflict, 갈등을 유발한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고요. How Ben Affleck sells the Congo to Americans. 그러니까 벤 애플렉이 그 콩고라는 나라를요, 그 미국인데 어떻게 파란, 파는가라는 식으로 아, 이 국제 구호 활동에서의 그 연예인들의 역할이 다소 조금은 이제 우려되는 점이 있다라는 뭐 그런 시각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의 경우도 많은 연예인들이 이제 좋은 의도를 가지고 국제구호 활동에 상당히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런 벤 애플렉에서 어, 이 드러나는 그러한 어떤 문제점 같은 것들이 실제로 우리나라에 적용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쯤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 리치하고 부다빈이 그 연예인과 관련돼 있는 좀 부정적 시각을 어떤 식으로 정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연예인이요, 최근에는 그 미국이나 유럽을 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국제사회의 구호 활동에 또는 그 어떤 구조 이런 활동에 상당한 참여가 이제 이, 이, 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대체로 이제 개인의 활동보다는 어떤 소속한 단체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이제 상당히 많을 텐데요. 대부분일 텐데, 뭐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유엔의 명예대사가 된다거나 또는 엔지오의 그 NGO 캠페인의 대변인 등을 맡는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그 국제구호 활동을 참여하기 시작을 했고요. 아, 이들의 이제 큰 어떤 의도라면 인본주의적인 활동이 이제 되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대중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이제 상당히 많이 폭넓게 넓혀놓는 긍정적 효과가 있습니다. 또 그 연예인들이 이러한 기부를 한다거나 뭐 이건 물적인 기부뿐만 아니라 재능 기부도 해당이 되겠죠. 이제 이런 기부 행위들이 어떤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을더라도 상당한 영향은 있다. 왜냐하면은 그 관심을 유도할 수도 있고요. 또 정책 결정의 어떤 변화를 이제 끌어낼 수도 있고, 또 기타 이제 협력 관계를 구축한다거나 반대로 이런 협력 관계를 다시 허물어 버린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정책에 직접 참여하는 건 아닐지라도 상당한 영향력을 이제 행사한다는 의미에서 연예인들이 그 국제 구호 활동에 참여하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상당한 역할이 이제 이렇게 예상되고 또 실제로 이제 벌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제, 여기서 하나 우리가 좀 짚어놓을 거예요. 여기서 제가 이제 연예인이란 말 썼지만 원래 그 이 논문에는 셀러브리티, 요즘 뭐 셀럽이란 말 많이 쓰는데요. 유명이란 말이지만 이 논문의 그 이 주 저자 두 분은 아마도 이건 연예인으로 이제 주로 지칭해서 썼기 때문에 유명인 셀럽이라는 말보다는 그냥 연예인으로 제가 그 이 번역을 의역을 했습니다. 그 벤 애플렉에 대한 얘기를 이제 거의 논문의 대부분을 차지하면서 이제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 벤 애플렉을 통해서 그러한 국제구호 활동에서의 연예인들이 어떤 식의 접근을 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데, 어, 벤 애플렉은 그 이력사항을 보시면은 뭐 유명한 배우이자 감독입니다. 에, 다음 페이지 먼저 좀 확인해 보시면요. 뭐 요, 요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벤 애플렉이고 배트맨의 그 주인공도 맡았었죠. 이 벤 애플렉은 이제 배우면서도 이제 감독도 하고 있고요. 이천십 년도에 Eastern Congo Initiative라는, 그러니까 이씨아이라는 그 이 동콩고 그 어떤 구호 단체를 이제 설립을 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그 이씨아이를 설립한 후에는 이제 이 각계에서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 찬사의 대상이 됐고, 그래서 이제 힐러리 국무장관이, 그러니까 예전에 지금은 뭐 다 물러났지만 이천십 년도에 그 힐러리 그 여성 국무장관이죠. 이분이 이제 국무장관으로 있을 때에 이제 의회에 나와서 이런 콩고 상황을 증언하도록 할 정도로 이제 이 이씨아이를 설립한 이후에 이제 NGO 단체를 설립한 이후에는 상당한 이제 그 인망과 또 어떤 존경을 이제 한 몸에 받는 그러한 그 상태에 이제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그런 공로로요, 이천십삼 년도에 브라운 대학에서 인본주의적인 행동을 한 그런 것을 이제 그 공로로 인정을 해서 이제 명예박사를 수여하게 되는데요. 뭐 조금 학력 가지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이분은 원래 이제 뭐 옥시덴탈 대학인가요? 뭐 이러한 그 잘 알려지지 않은 대학의 중퇴를 한 분인데요. 이제 명예박사, 명예박사까지 이제 수여받을 정도로 그 공로가 이제 인정되었습니다. 그 논란은요, 이렇게 벤 애플렉이 그 아, 아프리카의 콩고를 도와주는 뭐 구호 활동이요, 실제로 이렇게 그 실효성이 있는가라는 논란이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발생하고 있다 그러는데요.
이 말은 이제 신자유주의적인, 그러니까 지금 현 상황을 신자유주의 시대라 그러죠. 이제 이런 신자유주의 시대, 시대에서의 개발과 <clears throat> 그런 개발에서 나타나는 그 어떤 역기능을 해결할 때 이것이 과연 도움이 될 것인가라는 어떤 하나의 그 이 좀 우려를 이제 많이 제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을 좀 먼저 설명드리는 게 그 이 순서일 것 같은데요. 그 벤 애플렉이 이제 주로 콩고 민주공화국과 관련돼서 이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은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이고 또 국제사회에서의 관심이 거의 그 이 결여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뭐 콩고 내에서 보면은 인종 간의 갈등이나 여러 가지 정치적 갈등도 있었고요. 또 그 국민들이 상당한 어떤 독재라든가 또 기타 여러 가지 그 경제 위기라든가 이런 문제로 인본주의적인 위기 상황에 처해 있었는데 이게 거의 주목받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또 식민주의자들이라든가 제국주의자들에 의해서 이제 한때는 점령당한 곳이었고요. 그들에 의해 가지고 가난하고 헐벗고 무식하고 뭐 이런 식으로 미개한 식으로 정형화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벤 애플렉이 콩고민주공화국을 돕고자 하는 엔지오인 아까 이씨아이를 설립한 이후에는 이제 서구인들이 콩고에 대한 그 이목을요, 새롭게 이제 그 이 어떤 그 관점을 드러내면서 뭔가 주목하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연예인들의 이제 이러한 그 국제구호 활동과 같은 참여가 지금 계속 늘어나는데요. 이 측면을 바라보면 정체성을 구축하고 또 이걸 고정시키는 사실은 부정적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 두 분의 저자는 설명하고 있는데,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정체성을 구축한다. 뭐 이 말은요, 선진국에서는 이제 우리가 아, 콩고를 도와줄 때에는 우리가 그들, 즉 콩고를 도와준다라는 식으로요, 우리와 그들로 이제 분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뭐냐면 우리는 선진국이고 그들은 개발도상국 또는 후진국이라는 그러한 하나의 정체성을 만들어내는 거죠. 또 이런 그 이 우리와 그들은, 그들은 즉 이제 타자로 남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들을 통해 가지고 보여지는 화면도 보면 제국주의적이며 인종차별주의적이며 또 종교적인 그러한 측면들이 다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제 헐벗고 뭐 인종 간의 싸움도 벌어지고 뭐 종교상으로도 보면 어디 미개한 그 어떤 그 샤먼이나 믿고 뭐 이런 식으로 고쳐 어, 어떤 고정화시키는 거죠. 그걸 구축화시키고 에, 우리가 그 이따 뒤에 나오겠지만은 그 이 아프리카의 모습을 보여줄 때에는 항상 이런 식으로 그 부정적인 모습을 계속 연출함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기부를 유발하게끔 하죠. 이제 그런 과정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우리는 그 콩고라든가 기타 이러한 아프리카의 빈민국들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후진적인 모습으로의 정체성을 계속 쌓아가죠. 그러면서 이제 선진국은 아, 뭔가 어, 너희들보다는 좀 낫다, 뭐 훨씬 우수한 상태다라는 식으로 어떤 하나의 분리적인 형태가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이 두 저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연예인의 그러한 활동은요, 그 인본주의라는 거를 실제로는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즉 이제 연예인 인본주의란 말은 연예인들이 인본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요. 연예인들에 대해서는 아, 인도적인 사람들이라는 하나의 이미지가 생산돼 나오게 되는데, 그런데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신자유주의적인 자본주의와 전 지구적인 불평등이 촉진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큰 자본을 갖고 있는 서구와 그렇지 않은 다른 나라, 가난한 나라라는 이분법의 논리가 설정이 되고, 그러면서 그게 당연히 가난한 나라를 도와줘야 된다라는 식으로 고착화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부자와 가난한 자를 양극화의 어떤 하나의 스테레오타입을 만들기 때문에요. 이 말은 이 연예인이 이러한 인본주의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그 광고나 여러 가지 노출이 되다 보니까요, 이제 이러한 불평등이 사실 촉진되는 그러한 면도 상당하다라고 이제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연예인들의 그 국제구호 활동은 어떤 합리적인 사고를 통해서라기보다는 대부분이 감상적인 태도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즉, 그 이 콩고라는 나라가 있다면 콩고라는 나라의 어떤 사회적 현상에 대해서 정확히 분석하고 이런 것들을 사회 조직적인 여러 측면에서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그런 거는 보이지 않고요. 그냥 도와줘야 되는 불쌍한 사람들라는 그런 태도만을 보이는 거죠. 이게 이제 연예인 인본주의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런데 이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 스스로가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불평등은요, 즉 우리는 잘 살고 니네는 가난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불평등은 인정하지 않고요. 단지 뭐냐면은 정의라는 이름만을 계속 남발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그 모습은 결국에는 권력은 실제로 우리가 법을 만들거나 법을 시행할 수 있는 그러한 권력은 없지만 이들은 그러한 그 내적인 면에서는 그 권력마저도 움직이는 일종의 엘리트로서 이제 기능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Affleck, Affect and Africa라는 제목으로 이 두 저자 붙여놨는데요. 이 두 저자는 뭐 다 비슷한 그 일종의 그 두운을 써서 이제 해놨습니다. Affleck은 affect, affect은 감성이죠. 감정, 감성을 가지고 있고 아프리카에 그렇게 접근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제목을 붙여놨는데 아주 멋지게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연예인들이 갖고 있는, 뭐 유명인이 갖고 있는 파워나 또는 권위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그러면 그 중심에서는요, 감성이 있다라는 거죠. affect이 있고요. 이들의 경우에는 비이성적이며 감정적이며 개인적이며 정서적인 영역 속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연예인들은요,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은 결국은 이제 개성이라든가 연예인으로서의 그런 힘이겠죠. 그런 걸 통해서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를요, 자신의 것으로 이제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이제 그 생겨나게 되는데, 그런 능력 속에서 바로 연예인들이 사회에 미치는 파워나 권위가 이제 생성돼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아프리카에 개입하는 연예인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발과 원조는요, 과거에는 전문가들이 이제 담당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뭐냐면은 그냥 그, 이, 뭐, 이 모래구덩이에서 씻지도 못한 어린아이가 굶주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감성적인 면만을 계속해서 호소하는 그러한 연예인의 손으로 이제 아프리카 문제가 점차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벤 애플렉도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되겠고요. 콩고에 대한 내러티브가 야지 콩고에 대한 그 어떤 그 언술, 언어들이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냐면, 핵심적인 내러티브는 폭력적인 모습을 담아낸다거나 뭐 전쟁을 하고 내전을 벌인다거나 또 불법적으로 자원을 캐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거나 또는 여성이나 아이들을 학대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또는 성적으로 뭔가 괴롭히는 현상을 보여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거의 부정적인 모습으로 아주 좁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콩고에 대한 모습을. 그러면서도 이런 좁게 설정해 놓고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건 국가 권위를 재구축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어마어마한 이제 하나의 다 어떤 그 이 해결책이라고 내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은 뭔가 이 콩고에 대한 내러티브 자체가 이미 부정적인 내 모습이 내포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그 평화와 민주주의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국제사회가 노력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거대한 모티브와 거대한 슬로건을 내겁니다. 원조와 국가개혁을 시켜, 우리가 원조를 해줘야 되고 그럼으로써 콩고라는 나라 또는 아프리카의 다른 가난한 나라들이 개혁을 시켜야 된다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위는 실제로는 득보다는 실이, 해가 더 많다고 하는데요. 이 두 분의 저자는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그런 아까 얘기한 콩고와 관련돼 있는 내러티브가요, 그 연예인 인본주의로, 즉 연예인은 대단히 인도주의적인 사람이다라는 식으로 고착화시키고 이걸 확대시키고 강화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아주 표면적인 외적인 개입만이 가능할 뿐이지 국가개혁에는 사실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으면서도 궁극적으로는 연예인의 인도주의적인 그런 착각 현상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 벤 애플렉은 그 어떤 식으로 활동을 했냐면은 그 이천육 년 이후에 열 개 이상이나 되는 국내외, 미국을 얘기하겠죠. 미국과 그 국제적인 엔지오와 연결이 돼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Feeding America, Robin Hood, 뭐 유엔에이치씨알, 뭐 Vital Voices와 같은 이런 엔지오들과의 그 어떤 친밀도를 높이면서요, 자신의 영향력을 증대시키고 있고, 활동하는 방향은 주로 모금을 처음엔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그게 불충분하다. 자신의 영향력이 커지니까요, 모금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부를 요구하는 이런 모금 행위에서 정부 단체에 정부의 해외 원조를 확대해달라는 식으로 어떤 정치적인 로비력을 행사하기 시작을 했고, 또 어떤 일부의 자금을 투자를 해서요, 뭐 그 이 산업화 시설을 만들기도 하고 또 상품을 만들어서 이거를 판매하기도 하는 식으로 그 활동 영역이 또 상당히 증대하고 있습니다. 콩고를 선택한 이유는 이 사람은 단순하다 그럽니다. 수단의 그 다르푸르라는 그 시에서요, 그곳에 그 주죠. 그 주에서 아마도 그 언론을 통해서 상당히 많이 이제 노출이 됐었나 봅니다. 그것을 보고요, 아, 나도 뭔가 해야 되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다른 사람은 콩고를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가서 콩고를 선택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큰 생각을 갖고 시작한 건 아니었다라고 스스로가 밝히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확장이 점점 이제 다른 연예인이라든가 또는 다른 재단이라든가 이런 데와 교류가 이제 점차 늘려, 교류를 늘려가고 있고요. 또 이씨아이, 아까 이제, 어, 그 Eastern, 어, 동부 콩고 Initiation에서 이제 그 콩고 민주공화국의 그, 그 동부 지역을 이제 도와주는 엔지오를 만-, 설립했다고 그랬죠. 이 이씨아이의 홍보에 주, 홍보를 주력하고 있는데 그 한 예로 코-, 콩고에서 생산한 마카오를 이제 백 퍼센트 수입을 해서는 그걸 초콜릿을 이제 만들고 그걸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두 개당 한 묶음으로 사 점 구구 달러로 팔고 있는데 실제로 이거는 다른 초콜릿보다 한 일 달러 정도 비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판매를 만들고 지-, 생산하고 판매하는 걸 그냥 둔다고 팔리는 건 아니니까요. 그 벤 애플렉은 자신의 어떤 그 영향력을 행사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영상은 마찬가지로 지극히 감성적으로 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동정 같은 데 호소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구입을 하는 사람은 좋은 정치를 하는 사람이다라는 메커니즘을 만들고요. 그러므로 이제 아마도 소비자들한테 그 구입을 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이제 스스로가 갖게 하죠. 이 말은 어떻게 보면 거꾸로 얘기하면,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구입을 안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는 스스로에 대한 죄의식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이거는 상당히 좋지 않은 방식이 될 것 같은데요. 또 홍보 제작, 홍보 영상을 제작을 하고 이걸 티비로 광고하고요. 뭐 이런 과정이 계속되는데, 그러면서 자본을 모으고 그 자본을 통해서 콩고에 뭐 이 상당히 많은 원조를 해주겠죠. 뭐 그렇지만 얼마나 하는지 모르지만은 그 자본을 오히려 그 축적하는 데 더 많은 관심을 드러내고 콩고 자체보다는 아마 그런 데에 더 많이 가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건 그의 그러면 이런 행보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어, 벤 애플렉은 또 다른 연예인들은 진정하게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또 선한 의도가 있는 건 분명한데요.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감성에 기초하다 보면 아프리카라는 나라를 부정적인 스테레오타입으로 아예 자리 잡게 만들어버리고 그런 과정에 자신들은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이제 창출하게 되고요. 또 그러는 가운데 그 이들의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에, 좋지 않은 사람인지 아니면 나쁜 사람인지 판단할 수 없지만은 약간의 다소간의 죄의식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점이 있다라고요. 그러면서 해결책을 이 이 두 저자는 제시하는 건 아니고 이런 우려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한 번쯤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그 논문을 이제 예, 그 논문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에서도 뭐, 모 연예인이 그 아프리, 어, 저 그때 한동안 제주도 난민의 문제가 불거진 적이 있었죠. 그때 자신이 난민을 이제 그 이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때도 어떤 난민 문제에 대한 어떤 면밀한 분석을 통해서 제시한 것이 아니라 그 난민을 돕는 것은 좋은 사람이 되는 길이다라는 식으로 이 사람은 주장을 했죠. 그 얘기는 벤 애플렉과도 거의 비슷한 방식을 썼고요. 그 말은 난민을 돕지, 난민을 돕지 않는 사람, 난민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아, 뭐 이 좋은 사람은 적어도 아니다라는 일종의 또 다른 스테레오타입을 만들게 되는 거죠. 뭐 그렇게 주장하시는 거는 뭐 상당한 의미도 있고, 우리가 이제 난민을 인도주의 측면에서 바라보면 상당히 우리가 수용이 되거나 또는 여러 측면에서 우리가 고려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난민을 진짜 수용할 것인가 아닌가의 문제는 아주 복잡한 사회현상의 문제인 건데, 이거를 인도주의 측면에서 난민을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그냥 그, 그 연예인의 말대로 수, 수용을 할 경우에 그러면 또 다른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수용을 할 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그 뭔가 어떤 연구와 또 분석이 필요한데요. 이런 감성적으로만 주장할 수는 없다는 게 될 것 같습니다.
즉 자신은 좋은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좋지 않다라는 식의 그런 메커니즘을 만드는 거는 이거는 다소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주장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몇십억짜리의 그 호화주택을요, 그 일부를 가지고 그러면 난민이 주거할 수 있는 시설을 스스로가 만든다거나 스스로가 어떤 적극적인 그 홍보, 어, 홍보만 할 것이 아니라요, 스스로가 그 난민 구호 활동에 적어도 벤 애플렉의 경우를 비난하기는 어려운 거는 이분은 콩고만 해도 여러 차례 갔고요. 그러면서 콩고의 전역을 둘러보면서의 문제점을 스스로가 계속해서 여러 번 방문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여러 가지 그, 그러한 그 몸으로 직접 행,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한국의 경우는 조금은 뭐 입만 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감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성적 판단도 굉장히 국제구호 활동에서는 아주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그러려면은 아주 면밀한 분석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의 그 노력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그 벤 애플렉의 그 연예인, 유명인의 그 이 사회, 어, 다른 의미에서는 이제 국제구호 활동에 이렇게 참여하는 것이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 게 올바른가. 아마도 이 두 저자는 그런 감성적인 것을 너무 앞세우기보다는 그 유명세를 가지고요, 뭔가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사회활동에 참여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이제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그 이러한 내용으로 이제 마-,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뭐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